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업계 현직자 그리고 점포도 운영하고 있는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편의점 자율규약도 생겼고 담배거리도 100m로 점점 확대되어 가고 있고 최저임금도 이제 10,000원에 가까워져 가고 있어 편의점 오픈하기가 점점 힘들 것 같은데 편의점은 왜 계속 늘어날까요? 아마 길 다니시다 보면 여기가 편의점으로 바뀌었네? 저 슈퍼가 편의점으로 바뀌었네? 동네마다 몇몇 군데는 이런 곳이 있을 겁니다. 폐점도 물론 있겠지만 폐점한 점포 숫자보다 오픈한 점포 숫자 비중이 더 많다고 느끼실 분들이 대부분이실 겁니다. 수치적으로는 브랜드 편의점 기준 오픈은 월 500개 점포, 연 6,000개 점포 수준이고 폐점은 월 200-300개 정도 수준으로 오픈이 약 2배 정도가 더 많습니다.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만 들려오는 편의점인데 진작에 폐점이 오픈보다 더 많아야 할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오픈이 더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럼 가시죠. 폐점보다 오픈이 더 많은 이유. 첫 번째, 회사는 폐점을 하더라도 인근에 대체점을 오픈을 하기 때문입니다. A점포 점주님이 계십니다. A점포는 하루 매출 70만원의 저매출점이어서 월세 내고 알바비 주면 남는 게 하나도 없지만 계약기간 때문에 그리고 어마무시한 위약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점포를 울며 겨자 먹기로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서 위약금 낼 테니 몇 월 며칠 날 폐점을 시켜달라고 회사에 폐점 내용증명을 보냅니다. 회사에서는 내용증명 수신을 하고 해당 점포를 담당하는 영업팀한테 전달해줍니다. 그러면 영업 담당은 개발 담당에게 A점포 폐점을 해야 하니 대체점을 찾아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영업팀에서는 폐점을 당장 하면 안되니 점주님을 만나서 조금 더 유지해보자고 설득을 하지만 점주님을 설득할 수 있을 만한 무기는 없겠죠? 그럼 몇 번 만나서 설득을 하다가 그래도 안되면 폐점 품의를 써야 합니다. 폐점을 하겠다는 내용의 결재를 높은 사람한테 승인을 받아야 하는 거죠. 그런데 정말 웃긴 건 폐점을 하고 싶다고 그냥 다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단 모든 회사가 다 이렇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거의 다 비슷합니다. 회사마다 조금은 차이 있겠지만 폐점을 하기 위해서는 대체점이라는 게 있어야 합니다.
보통 제 경험상 한 40-50% 정도 확률로 인근에 대체점을 출점시키더라고요. 여기서 인근이라는 건 정말 바로 근처일 수도 있겠지만 같은 동, 읍, 면, 리 요 정도까지는 대부분 인정해줍니다. 점주임차, 본부임차 점포 어떤 것든 마찬가지입니다. 즉 하나를 폐점하면 다른 하나를 근처에 오픈을 해야 합니다. 이유는 프랜차이즈, 특히 편의점에서는 점포 숫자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폐점 결제 올릴 때 A점포가 8월 31일 폐점 예정인데 대신 B점포를 9월 10일에 오픈을 하겠습니다 라며 이 내용에 거의 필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혹여나 이게 거짓말이더라도 형식상 그렇게 넣곤 합니다. 개발 담당이 대체점을 찾지 못했다? 조금 멀리서라도 끌어와서 어떻게 해서든 찾아서 대체점을 만들어야 합니다. 정 대체점이 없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폐점을 하지만 말입니다. 대체점의 대상은 인근의 슈퍼, 마트뿐만 아니라 타 업종들도 자리만 괜찮으면 다 가능하며 경쟁사 편의점한테 가서 A점포를 폐점해 줄 테니 우리 브랜드로 오픈을 하자고 합니다. 정말 운이 좋게도 재계약 시점 시기가 거의 맞아 떨어져서 바로 폐점시키고 경쟁점 브랜드를 바꿔서 매출이 확 오른 점포들도 정말 많이 보았고, 재계약이 몇 년 남았지만 위약금을 내서라도 옆 가게 폐점시키는 조건으로 브랜드 전환한 점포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옆 매장 매출까지 대부분 흡수 가능하니 매출이 당연히 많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에는 편의점 하나를 없애고 브랜드를 바꾸는 경우니 그냥 편의점이 하나 없어지는 거지만, 저매출점 폐점 후 마트나 슈퍼를 편의점으로 오픈하는 경우에는 편의점의 숫자는 유지가 되는 셈이 되어버립니다. 둘째, 프랜차이즈 회사는 규모의 경쟁이기 때문에 점포수를 확장하려 합니다. 프랜차이즈 회사는 영업이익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규모의 경제입니다. 오픈 숫자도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오리온이라는 과자 업체에 가서 과자 상품에 대해 미팅을 할 때 점포수 15,000점을 보유한 회사의 MD가 가서 협상하는 것과 점포수 5,000점을 보유한 회사의 MD가 가서 협상하는 것과 객관적으로 누가 목소리를 크게 낼 수 있을까요? 15,000점포를 보유한 회사의 MD한테 잘 보여서 자기 회사 제품들을 입점시킬 수 있다면 전국에 15,000개 점포의 물건이 깔릴 수도 있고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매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15,000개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갑이 되어 원가도 조금 낮추고 입점 시 돈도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장점들이 있게 됩니다. 이것 외에 점포수가 많으면 물류비로 챙기는 돈도 더 많아질 거고 회사 입장에서도 적자 점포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흑자 점포가 더 많아 이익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셋째, 이제 끝났다고들 하지만 아직도 오픈할 곳이 많습니다. 1인 가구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고 저매출 점포들은 대체점을 구해서 새로 오픈을 하고, 대체점이 아니더라도 그냥 자리 좋은 음식점이나 옷가게 등등 타업종을 편의점으로 오픈하는 곳도 있을 거고, 또 나이 많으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주인이었던 슈퍼나 마트들도 곧 편의점으로 바뀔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신축 상가도 많이 생겨나니 이곳에서도 오픈을 하고, 그럼 폐점이 오픈하는 속도를 절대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제 생각에는 최소 5년 정도까지는 현재 흐름과 다를 바 없을 것 같습니다. 슈퍼마트를 제외하고 편의점 5만 개 시대입니다. 우리나라는 5천만 인구니까 편의점은 1000명당 1개꼴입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아직 편의점으로 바꿔야 될 슈퍼나 마트들도 한참 많이 남았고, 50m 혹은 100m에 담배가 나오는 자리 좋은 사무실, 식당, 카페 등들은 개발 담당이 명함을 계속해서 주고 작업을 하여 언젠간 편의점에게 권리금을 받고 결국 나가게 되는 곳이 늘어날 것입니다. 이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만큼 저매출점들도 많이 늘어나니 점주님들은 신중해야겠지만 말입니다. 솔직히 이제는 오픈할 곳이 없다 없다 하지만 한 달에 500개씩 오픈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넷째, 소자본 창업인 편의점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내년 최저시급 9,160원인데 점점 힘들다고 아우성이고 내가 혼자 근무를 해도 남는 것도 없고 그래도 편의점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제까지 부정적인 이야기만 계속 들어왔지만 나는 여기에 해당이 안 되겠지, 잘 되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 봅니다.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는 분들을 보면 제가 현장은 가보지는 않았지만 그냥 지도로만 봤을 때 자리가 별로인데 자꾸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지방 쪽 구독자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리를 보면 뜯어 말리고 싶은 자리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어쨌든 투자금이 얼마 들지 않는 소자본 창업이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이고, 매출만 어느 정도 나와주면 가성비 측면에서 다른 업종에 비해 훨씬 그나마 괜찮고 특별한 기술 없이도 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어 내가 꼭 하고 싶어서가 아닌 생계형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요즘 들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폐점보다 오픈이 많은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첫째, 회사는 폐점을 하더라도 대체점을 오픈을 해야 합니다. 둘째, 프랜차이즈 회사는 규모의 경쟁이기 때문에 점포수를 계속해서 확장하려고 합니다. 셋째, 이제 끝났다고들 하지만 아직도 오픈할 곳이 많습니다. 넷째, 소자본 창업인 편의점은 그만큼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 3년 전부터 일부 지역들의 담배거리가 100m로 바뀌고 있고 편의점 자율규약이 생겨서 그나마 오픈이 조금 더딜 뿐이지 담배거리가 50m로 계속 유지가 되었다면, 그리고 편의점 자율규약이 없었다면 지금쯤 아마 오픈은 한 달에 1000개는 했을 겁니다. 자율규약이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담배 소매인증서 취득할 수 있는 거리에 따라 브랜드 편의점 출점을 제한한다는 약속입니다. 편의점 자율규약 관련 이슈가 있는데 이 이슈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편선생이었습니다.